얘들아, 안녕.
안녕.
자, 돌아온 2편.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지 궁금하지? 오늘 이야기 나눠볼 부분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사실 제일 민감하고 궁금한 얘기 아니겠어? 바로 육아휴직.
음,
혹시 그 친구는 육아휴직 경험이 있어?
나는 한번 경험해봤어. 나는 한 1년 8개월 정도 육아휴직하고 이제 복직하게 되었는데 육아휴직하면서 좀 많이 힘든 점이 많았어.
어떤 점이 힘들었어?
평일에 이제 아기만 보고 있고 계속 이제 아기는 나한테 매달리고 있고 하니까는 조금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어.
오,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구나. 혹시 기범이는 육아휴직 해본 적 있어?
내후년에 이제 아기가 학교에 들어갈 예정이야. 그래서 조금 생각은 해보고 있어.
진짜 육아휴직은 자유롭게 돼야 돼. 그래야 인생도 순탄하고 계시도 든든하고 그거 아니겠어? 육아휴직을 내게 되면 그와 관련된 급여를 받을 수 있는데 그 내용을 내가 자세히 설명해 줄게. 육아휴직이 어린아이 양육에만 해당돼서 서운하다면 그래서 준비했지. 가족 돌봄 휴직 제도가 있어.
어,
혹시 그 내용 알고 있어?
난 들어는 봤어.
들어는 봤어?
음,
그러면 가족 돌봄 휴직 제도 혹시 뭐라고 생각해?
가족 중에 누가 아프거나 돌봄이 필요하면 그 휴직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.
만일에 가족 중에 누가 사고가 나면 이 가족 돌봄 휴직 제도를 통해서 그 가족을 돌볼 수 있으니까 정말 짱인 제도인 것 같아.
음,
자, 우리 아이들이 중학교에 입학하게 됐어.
음.
그럼 어디에 돈이 가장 많이 들까?
어, 학원비?
오, 학원비.
응,
학원비도 돈 많이 들지.
응.
수영이는?
아무래도 이제 교복을 입으니까 교복이지 않을까?
이야, 정답. 그래서 준비했잖아. 이번에 교복 지원 사업이 혹시 알고 있었어?
응, 알고는 있어.
그래, 그래. 그래서 요 제도에 대해서 내가 또 제대로 설명해줄게.
음?
교복 착용하는 중고생을 대상으로 신입생 또는 1학년 전 학생에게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. 1인당 30만 원 지원이 되니까 관련 문의는 밀양시 평생학습관으로 문의하면 되고, 여기서 한 가지 밀양시의 주민등록 기준 각 2세대에 한정이 있는데, 이 외에도 우리 중고등학생 양육할 때 필요한 제도 뭐가 있으면 좋을까, 수정아?
수정아?
수정아, 솔직해?
<laughs> 잠깐,
수정되기 전에 빨리 말해.
잠깐 생각이 안, 예.
생각이 안 나면 기범이부터 얘기해.
나는 이제 선배 뭐 직원들이나 나이가 많은 형이나 누나들에게 듣기로 아까 전에 내가 잠깐 언급했던 학원비가 많이 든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.
아, 학원비.
음, 그래서 조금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은 아무래도 학원 같은 데 다니는 게 부담스러울 수가 있으니까, 그런 부분에 대한 지원이 조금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그렇지, 그렇지.
음.
육아 지원 정책에서 교복 지원 사업, 가족 돌봄 휴직 제도까지 정말 다양하게 알차게 알아봤는데, 우리 두 친구는 뭐가 가장 기억에 남아?
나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기가 크면 이제 학생이 될 거니까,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 될 거니까 교복 지원 사업이 제일 기억에 남아.
나도 그 교복비 지원 사업이 이제 내가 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있었다면 이제 내가 집에서 짜장면을 시켜 먹을 때 어머니께서 짜장면이 싫다고 하시지 않았을 것 같아. 음.
어머니 짜장면 싫다고 하셨어. 어머니 짜장면 싫다고 하셨어.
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.
우와, 기범이 노래 잘한다. 오늘 두 친구는 오늘 토크에 참여한 소감이 어때?
이런 토크는 처음이라서 많이 부족했는데 옆에서 바비가 잘 이끌어줘서 고마워.
역시 나는 굿바비야. 기범이는?
나도 밀양시의 이런 육아 정책을 한 번 더 살펴볼 수 있어서 좋았고, 또 좋은 아빠가 되어야 되겠다 다짐하게 된 그런 좋은 계기였던 것 같아.
역시 박수 짝짝짝짝짝.
음.
그래, 그래. 알고 보면 우리 주변에 참 좋은 정책들이 많은데 몰라서 못 챙기는 경우가 참 많아. 아까 교복 지원 사업 30만 원만 해도 솔직히 국밥을 하면 이 국밥이 몇 그릇이야. 우와, 무려 38배. 이야, 이거 못 챙기면 진짜 억울하다, 억울해. 모두가 육아정책과 밀양 굿밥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나 굿바비가 함께한다. 자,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? 여러분, 안녕!
안녕.
안녕.